네, 오늘은 십일월 팔일입니다. 오늘 중요한 약속이 있었는데 갑자기 취소되는 바람에 또 여기 와서 또 일을 또 했습니다. 뭐, 뭐요? 일했는 거 말하기 전에 한번 제가 이거 이 나무를 한번 살펴보면은 요 위쪽에 이 가지들 보면은 전부 다 꽃눈이에요. 가지들이 위쪽에. 그래서 이 항아리 모양으로 자를 수가 없어요. 이걸 뭐 요 위에 전부 다 꽃눈이 와서 이거는 꽃눈이 전부 다 위에 와 있어요. 위에. 그리고 또 요 중간에, 요, 요 중간에 전부 다 꽃눈이죠. 그리고 밑에, 밑에, 밑에도 여기 보면은 전부 다 여기 꽃눈이에요. 그래서 저 위 꼭대기부터 중간, 이 밑에까지 전부 다 꽃눈인데, 이거는 딱 봐도 이게 크리스마스 어떤 트리처럼, 트리 그 보면은 테두리에 전구 달아놓죠. 불 반짝반짝반짝하게. 이게 열매가 열리면은 이 위에서부터 중간 밑에 테두리 전체가 그 쪽빛 같은 열매가 열릴 것 같아요. 예, 이대로 그냥 키울 겁니다. 전지를 해야 될 어떤 그 이런 나무에 대해서 방법도 애매하고 그냥 자체로 잘 크는 것 같아요. 꽃은 잘 달리고, 예, 지금 전부 다 단풍 잘 들었고. 그 오늘 뭐 했나 하면은 저 산에서 퇴비, 퇴비 그 이삿짐 박스 거기에 한 스무 박스 정도 했어요. 퇴비를. 저 솔잎이 이제 소나무가 이제 국, 국가에서 그 수용해 가지고 언제 없어질 줄도 모르고 해서 빨리 했고, 이거 여기 총 어제 한 오십 개 심었고, 그 전에 한 백육십 개 심었고, 그럼 이백십 개죠. 예, 심었고, 오늘 여기 스물한 개 또 심었어요. 이거 퇴비를 여기 해와 가지고 퇴비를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복토를 해가지고 복토를 해가지고 그 위에 놓고 그 솔잎 또 나뭇잎, 나무 썩은 걸로 이렇게 덮은 거예요. 스무 개, 스물한 개 참. 그러면 총 한 이백삼십 개 정도 이렇게 꽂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이백삼십 개 정도.
이것도 보세요, 그죠? 이게 뭐 전부 다 꽂는, 그죠? 예, 이렇게 이백삼십 개 정도 꽂았는데, 여하튼 여기 겨울을 잘 이기게 해서 어, 내년에 잘 크면은 이런 화분으로 옮겨 가지고 밭에 전부 다 이렇게 옮겨 심을 겁니다. 이거 조그마한 포트에 넣어서 겨울을 이거 살릴 장, 살릴 수 있는 시간적 여유도 없고 그 장담을 못해요. 그래서 여기, 여기 심어 놓는 겁니다. 이렇게 여기 심어 놓는 게 오히려 관리하기 좋을 거, 좋을 것 같았어요. 화분에 있는 것보다. 예. 아, 오늘 그래도 뭐 힘들지만은 보람 있네요. 예. 이거 감상이나 한번 쭉 보면서 심어 놓은 거 한번 보시죠. 뭐. 노동요도 한번 해보고. 한많은 대동강아 변함없이 잘 있느냐, 모란봉아. 이게 이 년생, 이게, 이게 일 년생 옮겨 심어 놓은 건데 이렇게 잘 컸어요. 이것도 마찬가지고. 을밀대야 내 모양이 그립구나, 철조망이 가로막혀 다시 만날 그때까지. 아, 아, 소식을 물어본다. 한많은 대동강아, 대동강 부벽루야, 뱃노래가 그립구나. 귀에 익은 수심가를 다시 한번 불러보자. 편지 한 장 전할 길이 이다지도 없을 소냥. 아, 썼다가 찢어버린 한많은 대동강아, 예, 오늘 잘 봤습니다. 그 먹다 할 때 그 말 더듬을 흘자를 쓴다 그랬죠. 한자 흘. 중국어는 吃 그러는데 이 흘자를 보면은 좌측 변에는 입구자가 있어요. 그리고 오른쪽에는 거름뱅이 글자가 있고, 그 입구자와 거름뱅이 글자를 합쳐 가지고 말 더듬을 흘자예요. 흘. 자, 그럼 거름뱅이가 그 이제 먹을 게 있으면은 뭐 어떤 그 냠냠냠냠 이렇게 먹나요? 아니죠. 그냥 왼손 오른손 음식 그냥 들고 입에 넣어서 허겁지겁 먹죠. 그래서 어 그 저 사람이 말을 시켜도 너 며칠 굶었냐? 이렇게 말을 시켜도 말할 수 있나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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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이렇게 말하죠. 하도 입에 많이 들어 있으니까. 그래서 그 말 더듬을 흘자를 거름뱅이의 입이란 글자인데 거름뱅이 입. 그래서 말 더듬을 흘자가 되는 거예요. 그걸 가지고 그 중국 중국어는 리을은 생략 받침. 한자가 그 중국어로 바뀔 때는 니은하고 이응만 살아 있어요. 그래서 리을은 탈락, 허는 약하죠. 그래서 치읓으로 바뀌었어요. 그래서 吃吃吃 이래 吃 먹다, 헐, 헐, 吃 비슷하죠. 예, 블루베리를 먹다 그러면 吃蓝莓 그래요. 吃蓝莓. 예. 말더듬을 흘자 거름뱅이 입이라는 거, 예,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.